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최강, 승률 94, 8%, 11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린 선수. 하지만 안세영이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이제 그만해라였습니다. 무릎은 무너지고 협회에는 등을 돌렸고 사람들은 그녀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 성공 오래 갈 수 있나? 오늘 영상에서는 안세영의 부상이 아니라 그 부상을 둘러싼 의심, 지지, 배신의 구조를 차분하게 그러나 끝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코트 위의 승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한 아버지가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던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그만하자고 말해야 하나. 안세영의 아버지 안정현, 전 국가대표 복싱 선수였고 지금은 나주시 체육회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스포츠의 잔혹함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딸의 무릎이 반복해서 무너질 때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아프게 협회가 그 고통을 가볍게 다루는 모습을 지켜볼 때마다 그는 흔들렸습니다. 성공하기도 전에 다칠까봐 너무 무서웠다. 이 아이의 인생이 메달보다 먼저 부서질까봐. 그래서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정말 그만두라고 말해야 하지 않을까? 아버지로서 그게 옳은 선택이 아닐까? 하지만 딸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아빠, 지금 멈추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요. 그 순간 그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말려야 할까? 아니면 끝까지 믿어야 할까? 안정현은 결국 딸의 결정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오늘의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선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한 아버지가 끝내 말하지 못한 한 문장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안세영의 무릎 부상은 불운한 한 번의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결코 개인의 체력 한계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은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시작됩니다. 결승전 도중 발생한 무릎 부상. 당시 안세영은 통증을 안고 경기를 끝까지 마쳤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초기 진단은 놀라울 만큼 가벼웠습니다. 2주에서 4주면 복귀 가능하다. 정밀한 장기 회복 계획도 장기인대 손상을 전제로 한 관리 시나리오도 없었습니다. 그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충분한 회복 없이 복귀, 통증을 안고 훈련과 대회를 반복, 그리고 급성 부상은 만성 부상으로 굳어졌습니다. 이 지점에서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왜 안세영은 쉬지 못했는가? 왜 버텨야만 하는 선택만 남았는가? 여기서 드러나는 진실은 하나입니다. 참고 뛰는 선수는 의지가 강해서 탄생한 존재가 아니라 시스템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것. 안세영의 무릎은 개인의 몸이 먼저 한계를 드러낸 것이 아니라 회복을 허락하지 않는 구조가 먼저 무너졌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안세영은 계속 이기고 있었다. 그러나 그 승리의 이면에서 그녀의 몸은 이미 여러 차례 분명한 경고를 보내고 있었다. 2025년 월드투어 파이널 결승에서 그녀는 경기 막판 허벅지에 심각한 경련을 일으켰고 움직임은 눈에 띄게 둔해졌으며 통증은 표정에 그대로 드러났다. 그럼에도 경기는 멈추지 않았고 승리는 완성되었다. 이어진 2026년 말레이시아 오픈에서는 코트 위에서 절뚝거리는 모습과 점점 거칠어지는 호흡, 경기 후에도 쉽게 가라앉지 않는 통증이 반복적으로 포착됐다. 이 장면들은 더 이상 일시적인 컨디션 난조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다. 이 시점부터 안세영에게 무릎 주사와 테이핑은 일상이 되었고 부상은 회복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조건이 되었으며 휴식은 선택지가 아닌 사치에 가까워졌다. 생체역학적으로 보면 위험 신호는 더욱 명확하다. 한쪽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체중과 하중이 반대편 다리와 허벅지로 이동하면서 보상 동작이 반복되고 그 결과 근육 과부하가 누적된다. 전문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시나리오는 단 하나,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ACL 파열 위험이다. 비대칭 하중 상태에서 급정지와 급회전이 반복될 경우 이 위험은 언제든 현실이 될 수 있다. 이 모든 상황을 관통하는 문장은 분명하다. 안세영은 이기고 있었지만 몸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승리는 계속됐지만 그 대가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쌓이고 있었다. 올림픽 금메달이라는 정점에 선 직후 안세영의 목소리는 환희가 아니라 분노와 절박함에 가까웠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감사하다는 말로 인터뷰를 마무리하는 그 순간 그녀는 대한배드민턴협회 BKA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며 구조적 문제를 공개적으로 제기했다. 이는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오랜 시간 누적돼 온 갈등이 더 이상 개인 내부에서 감당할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신호였다. 가장 핵심적인 쟁점은 의료관리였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에서 시작된 무릎 인대 손상은 단순한 부상이 아니었지만 초기 진단은 2주에서 4주면 복귀 가능하다는 안이한 판단에 머물렀다. 그 결과 충분한 회복 기간 없이 곧바로 국제대회 일정에 투입됐고 통증을 참고 뛰는 상황이 반복되며 부상은 급성에서 만성으로 고착됐다. 안세영은 아픈 상태로 뛰는 것이 당연한 일처럼 받아들여졌다고 말했고 이 발언은 곧 국가대표 의료 시스템 전반에 대한 불신으로 확산됐다. 문제는 치료의 질만이 아니었다. 안세영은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개인 병원, 개인 트레이너, 재활 전문가를 선택할 권리가 사실상 봉쇄돼 있었다고 밝혔다. 세계 최정상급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대표팀이라는 틀 안에서 획일적인 관리만을 강요받았다는 것이다.
회복 속도와 부상 유형이 모두 다른 단식 선수에게 동일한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방식은 그녀에게 있어 보호가 아니라 또 다른 위험 요인이었다. 여기에 스폰서 장비 강제 사용 문제는 갈등을 결정적으로 증폭시켰다. 특히 신발 문제는 단순한 편의의 영역이 아니라 생체역학적 안전과 직결된 사안이었다. 안세영은 발구조와 무릎 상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착용하면서 물집, 통증, 체중 분산 문제를 반복적으로 겪었다고 밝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약과 규정을 이유로 다른 선택지는 허용되지 않았다. 경기력보다 계약이 우선되는 구조라는 그녀의 문제 제기는 스포츠 행정이 선수의 신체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이 발언들이 공개되자 논란은 단순히 안세영 대 협회의 대립을 넘어 한국 엘리트 스포츠 시스템 전체로 확장됐다. 선수는 규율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존재인가? 아니면 시스템은 선수의 몸과 미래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던져진 것이다. 그동안 성과와 메달로 가려졌던 관행, 침묵을 강요받던 문화, 그리고 참고 뛰는 것이 미덕이라는 오래된 논리가 더 이상 설득력을 갖지 못하게 된 순간이었다. 안세영의 폭발은 반항이 아니라 경고였다. 금메달리스트조차 자신의 몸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는 구조라면 그 아래에 있는 수많은 선수들은 얼마나 더 취약한 환경에 놓여 있는가. 그녀의 문제 제기는 개인의 불만을 넘어 한국 스포츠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야 하는지를 묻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고 그 질문은 여전히 진행형으로 남아있다. 안세영의 공개 발언 이후 여론은 하나의 방향으로 모이지 않았다. 오히려 극단적으로 갈라졌다. 한쪽에서는 뜨거운 지지가, 다른 한쪽에서는 날선 냉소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이 분열 자체가 그녀의 발언이 개인적 불만이 아니라 구조적 질문이었음을 방증한다. 지지의 목소리는 특히 국제 팬덤과 한국의 MZ세대에서 강하게 나타났다. 이들은 안세영을 단순한 금메달리스트가 아니라 낡은 엘리트 스포츠 시스템에 문제를 제기한 내부 고발자로 인식했다. 재능을 소모품처럼 쓰지 말라는 문장은 SNS와 커뮤니티를 빠르게 확산되며 상징적인 구호가 됐다. 세계 최정상급 선수가 무릎에 주사를 맞고 테이핑을 한 채 뛰어야만 유지되는 시스템이라면 그것은 개인의 인내가 아니라 구조의 실패라는 인식이 공유됐다. 특히 해외 팬들은 이런 환경에서 세계 1위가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비정상이라며 한국 스포츠 행정의 경직성을 비판했다. 반면 반감 역시 만만치 않았다. 일부 팬과 보수적인 스포츠 시각에서는 금메달 직후 협회를 비판하는 것은 오만하다는 반응이 나왔다. 국가의 지원을 받았기에 정상에 설 수 있었던 선수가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에 불만을 드러낸다는 인식이 거부감을 자극한 것이다.
또 다른 비판은 비교의 프레임이었다. 린단과 비교하긴 이르다. 진정한 레전드는 말보다 결과로 증명한다는 주장 속에는 고통을 묵묵히 감내하는 것이 미덕이었던 과거 스포츠 문화의 잔상이 짙게 남아있었다. 이들에게 안세영의 발언은 개혁이 아니라 선 넘기로 받아들여졌다. 이 상반된 반응의 충돌 지점에는 하나의 공통된 불편함이 존재했다. 안세영은 모두가 열광하던 영웅이었지만 동시에 누구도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을 던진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선수의 몸과 미래는 어디까지 시스템에 맡겨야 하는가? 승리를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는 누가 결정하는가? 그리고 침묵은 정말로 미덕인가? 그녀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이 질문들이 함께 따라붙기 시작했다. 결국 여론의 분열은 안세영 개인에 대한 호불호를 넘어 한국 스포츠가 안고 있던 가치관의 충돌을 드러냈다. 성과를 위해 감내를 강요해온 과거의 논리와 권리와 지속 가능성을 요구하는 새로운 시선이 정면으로 부딪힌 것이다. 그래서 안세영은 한순간에 두 얼굴을 갖게 됐다. 모두가 인정한 챔피언이자 동시에 가장 불편한 질문 그 자체로 안세영의 문제 제기는 결국 개인의 용기를 넘어 국가 시스템을 움직였다. 논란이 확산되자 문화체육관광부는 더 이상 이를 협회 내부의 갈등으로 치부하지 않았다. 2024년 하반기 문체부는 대한배드민턴협회 BKA에 대한 직접 조사에 착수하며 사안의 성격을 명확히 규정했다. 이는 특정 선수를 보호하기 위한 개입이 아니라 엘리트 스포츠 전반에 대한 공공감시의 시작이었다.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는 단순한 행정착오 수준이 아니었다. 문체부는 BKA의 의료관리 체계 부실, 재정 운영의 불투명성, 그리고 선수 인권을 침해할 소지가 있는 관행을 다수 적발했다. 부상 선수에 대한 체계적 관리 지침이 부재했고 회복보다 출전을 우선시하는 문화가 사실상 관행처럼 굳어져 있었다. 또한 후원 물품과 관련된 재정 집행 과정, 선수에 대한 의사결정 구조 역시 투명성과 합리성을 결여한 것으로 지적됐다. 이에 따라 정부는 즉각적인 제도 개선 권고와 시정 조치를 병행했다. 가장 큰 변화는 선수의 의료 자율권 회복이었다. 국가대표라는 이유로 특정 의료진과 재활 시스템에 종속되던 구조를 해체하고 선수 개인이 병원과 트레이너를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이는 단순한 편의의 문제가 아니라 장기 커리어를 고려한 과학적 관리의 출발점이었다. 두 번째 변화는 개인 스폰서 허용이다. 그동안 팀의 통일성이라는 명분 아래 제한됐던 개인 후원 계약이 가능해지면서 선수는 자신의 신체 조건과 경기 스타일에 맞는 장비를 선택할 권리를 되찾았다. 특히 신발 보호 장비처럼 부상과 직결되는 영역에서 이 변화는 결정적이었다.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논란이 되어왔던 연령 경력 제한 규정이 철폐됐다.
특정 나이와 경력을 충족해야만 국제대회 출전이 허용되던 규칙은 사실상 선수의 선택권을 봉쇄하는 장치였다. 이 장벽이 무너지면서 선수는 더 이상 협회가 허락한 시간표가 아니라 자신의 몸과 커리어를 기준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됐다. 이 일련의 변화가 갖는 의미는 분명하다. 안세영은 단지 금메달을 딴 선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침묵을 선택하지 않았고 그 선택은 제도를 움직였다. 안세영은 이제 한 명의 선수이자 한국 스포츠 개혁의 기점으로 기록되고 있다. 아직 모든 것이 해결된 것은 아니다. 제도는 바뀌었지만 안세영을 둘러싼 불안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가장 큰 위험 요소는 BWF의 살인적인 일정이다. 세계 1위에게 적용되는 이른바 Top Committed 규정은 선택의 여지를 거의 남기지 않는다. 상위 랭커는 슈퍼 1750급 대회에 사실상 의무적으로 출전해야 하고 결장할 경우 랭킹 포인트와 시드에서 불이익을 감수해야 한다. 이는 회복과 관리가 최우선이어야 할 선수에게 구조적으로 과부하를 강요하는 시스템이다. 여기에 더해 최근 논의되고 있는 점수제 변경 21점 화살표 15점 역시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고 있다. 표면적으로는 경기 시간 단축과 선수 보호를 위한 개편이지만 실전에서는 다른 계산이 나온다. 긴 랠리와 체력 우위를 통해 상대를 소모시키는 안세영의 스타일은 짧아진 경기에서 그 강점을 충분히 발휘하기 어려울 수 있다. 점수제가 바뀌면 버티며 압도하는 운영보다 초반 변수를 만드는 공격형 스타일이 유리해질 가능성이 커지고 이는 안세영에게 또 다른 전술적 적응을 요구하는 시험대가 된다. 문제는 단순히 무릎 하나가 아니다. 일정, 규정, 룰 변화까지. 안세영은 지금도 끊임없이 환경과 싸우고 있는 선수다. 이 모든 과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사람은 트로피의 개수를 세지 않았다. 안세영의 아버지 안정현은 금메달보다, 랭킹보다, 기록보다 딸의 몸과 그 이후의 삶을 먼저 떠올렸다. 그가 두려워했던 것은 패배가 아니었다. 성공하기도 전에 너무 일찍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었다. 그러나 안세영은 멈추지 않겠다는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을 설명했다. 무모함이 아니라 각오로, 고집이 아니라 책임으로. 안세영의 가장 위대한 선택은 이기는 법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이유를 설명한 것이었다. 이제 질문은 시청자에게 돌아간다. 여러분이라면 그 순간 멈추게 했겠는가? 아니면 끝까지 가게 했겠는가? 다음 이야기에서는 안세영의 몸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의학 데이터와 일정 구조, 전술 변화까지를 기준으로 냉정하게 분석해본다. 이 이야기